자, 오늘 사건명은 치과의사 모녀 살인사건입니다. 미제사건 심령 파일에서 수인별곡이 진행하는 어, 미제사건, 개인적인 영안으로 들여다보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어, 본 컨텐츠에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것은 과학적으로 절대 입증할 수 없는 어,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것은 음, 영적으로 보는 맥락이고 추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맹신하시든 맹신하시지 않든 저는 과학적으로는 입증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 점 꼭 참고하시고 함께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미제사건 심령파일 치과의사 모녀 살인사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건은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십이일 아침 여덟 시 사십오 분경 서울특별시 은평구 불광동의 모 아파트에서 어, 흰 연기가 나는 시점이 사건의 발단 계기가 됐죠. 이후에 아홉 시 십 분경 경비가 화재가 난 것을 알아채고 일일구에 신고를 했고요. 오전 아홉 시 이십 분경 소방관들이 도착해서 십 분 만에 화재를 진화를 했고요. 화재는 안방의 장롱에서 시작되었으며 어, 장롱과 일부 옷, 커튼과 벽지, 뭐 일부 요런 것들이 태워졌다고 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 사건 현장인데요. 어, 이 사건은 음, 치과 의사인 최 씨와 그의 딸인 이양이 어, 같은 날 죽고 같은 날 발견됨으로 인해서 어, 내연자, 내연남들이 의심을 받았고 남편이 의심을 받았고 그로 인해서 법정 싸움이 굉장히 치열하게 그렇게 벌어졌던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이날 부인 최 씨와 딸은 물이 담긴 목욕탕 욕조에서 숨져 있었는데요. 최 씨는 발견 당시 상의가 벗겨지고 팬티가 내려가 있는 상태였으며 목에는 교살의 흔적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목 팔 등에는 미세한 찰과상 등이 있었고요. 딸 역시 끈으로 목이 졸린 흔적이 발견되었는데 욕조에는 물이 잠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이로 볼 때 타살임이 명백하였으며 화재 역시 장롱에서 불이 난 것으로 보아 명백한 방화 살인죄였다라고 볼 수 있죠. 이에 수사팀은 누군가 살인을 저지른 후 증거인멸을 위해 불을 질렀다고 결론을 내렸고요. 당시 어, 현장을 음, 굉장히 밀도 있게 어, 조사를 벌였다고 합니다. 특이한 점은 어, 사건 당시 현관문이 잠겨있는 상태였고 외부로부터의 침입 흔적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집안의 귀중품과 현금 뭐 이런 것들은 그대로 남아 있었고요. 집을 뒤진 흔적 또한 없었다고 합니다. 어, 따라서 개인적인 원한으로 인한 살인사건으로 처음에는 접근을 했었는데, 어, 주위에서 피해자들과 개인적인 원한이 있는 사람들을 수사한 결과, 어, 그들은 용의선상에서 배제될 수밖에 없었고요. 왜? 알리바이가 뚜렷하니까. 그리고 최 씨와 내연 관계였던 인테리어 업자가 제이 씨가 있었지만 그는 그 시간에 다른 지역에 있었다는 것이 또한 알리바이가 성립되어서 배제되고요. 그로 인해 자연스럽게 의심은 어, 남편 L씨에게로 돌아간 사건입니다. L씨는 자신이 일곱 시에 집을 나갈 때까지만 하, 하더라도 모녀는 살아있었으며 둘의 배웅을 받으면서 병원에 출근했다고 증언을 했는데요. 음, L씨가 이 당시에 강서구 화곡동에 있는 자신의 병원한, 어, 자신의 병원에 도착한 시간은 어, 오전 여덟 시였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뭐 이게 굉장히 어, 이거 사건 나레이션을 짧게 간다고 초반에 미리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경찰에서는 이 L씨가 범인이 아니냐라는 여러 가지 뭐 재연도, 사건 재연도 해보고 뭐 외국에 있는 막 과학자까지 박사까지 불러다가 법정에서 진술을 하게끔 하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끝내 끝끝내 누가 범인인지 밝히지 못하고 어 이게 L씨가 무죄 혐의로 풀려남으로 인해서 이 사건 자체가 장기화되고 미제 사건으로 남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건입니다. 뭐 남녀 간의 치정으로 요즘은 비일비재하게 이런 사건들이 나는 세상이다 보니까 뭐 그럴 수 있다 손 치더라도 어린아이가 희생된 것은 굉장히 가슴 아프고 좀 화가 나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처음 발발, 뉴스나 매체에 발발돼서 나왔을 때 저 역시 굉장히 관심 있게 주의 깊게 들여다봤던 사건이고, 어, 왜 알리바이들이 모두 다 성립, 그렇잖아. 죽은 사람은 있는데 죽인 사람이 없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어째서 알리바이들을 깨지 못했을까라는 궁금증이 굉장히 많았었던 사건이고, 그리고 뭐 이게 홧김에 죽였다고 하기에도 수법이 매우 잔인했고, 그리고 사건도 사건인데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공방을 했던, 어, 공방을 벌였던 L씨도 참 대단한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그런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음, 따뜻한 목욕탕 물, 따뜻한 물이 가득 들어있는 욕조에서 죽음을 맞이했기 때문에 어, 시반도 과학적으로 성립을 시킬 수 없었던 그런 사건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보통 현장에서 어, 시신이 이렇게 발견이 됐다 그러면 뭐 직장온도 채 검사하고 뭐 시반 검사, 검, 시반 형성된 거 검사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의도가, 의미가 없었어요. 그러니까는 죽은 시간을 밝혀내는 것도 겨우 위에 남아있는 음식물 등으로 밝혀내고, 물에 잠겨 있었기 때문에 시반이라든지 직장 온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큰 의미가 없었던 사건 중에 하나예요. 사건이 어 제가 굉장히 들여다보고 싶었던 사건이었고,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부채도 준비했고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보시는 방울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사건 속으로 들어가서 사건을 들여다볼 건데요. 저는 고민이 좀 드는 게, 어, 범인이 누구다라는 답이 나왔을 때 어떻게 전해야 될까라는 고민이 사실은 좀 있습니다. <laughs> 이게 왜냐면 무죄로 풀려나신 분도 있고, 어, 알리바이가 성립돼서 전혀 어, 관여가 없는 분들도 있고, 누가 누구라는 답이 나올지 들여다보기 전에는 알 수가 없어서 어떤 식으로 전해야 될까 참 고민이 많이 되는 그런 사건 중에 하나예요. 근데 아무튼 오신 분들 제가 힘낼 수 있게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지금, 지금 사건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아하.
이거 어떻게 전달을 해드려야 될지 좀 머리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누가 범인이다 이게 아니고요. 이게 아니고 어, 피해자들과의 관계가 어떤지 그런 모습이 보였고요. 그 다음에 범인이 집을 나설 때 어떤 스타일로 나갔는지가 보였어요. 내연남도 배우자도 그날 그 사건 당일날 어떤 차림새인지는 뉴스에 나온 적이 없잖아요. 그런데 범인이 입었던 의상, 그 다음에 특이한 점은 아이와도 친밀감이 유대감이 있는 사람, 어, 최 씨와도 굉장히 일면식이 많은 듯이 반갑게 서로 얘기하고 그랬던 사이. 그 다음에 사건 당일날 이 사람이, 이 범인이 집을 나설 때 양복과 구두를 착용을 한 모습이 보였어요. 이게 포인트 같아. 양복을 입고 구두를 신고 현관을 나가는 모습이 보였고, 그 다음에 장롱 안에 뭐 물 같은 걸 뿌린 건지 뭘 뿌린 건지는 모르겠는데 장롱 안에 이불에다가 뭘 뿌리는 게 보였어요. 그리고 어, 지금은 음, 지금 그는 어, 백발이 허옇게 어, 노인이 된 모습이 보입니다. 근데 반면에 최 씨는 어, 구천을 많이 해, 차, 구천을 헤매도는 영가의 모습으로 남았어요. 그게 조금 안타까워요. 자, 이제 정리를 좀 해볼게요. 이걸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면, 누구라고 꼬집지는 않겠습니다. 누구라고 꼬집지는 않겠는데, 첫 번째, 아이와 유대관계가 깊었던 사람, 어, 돌아가신 최 씨와도 사이가 원만했던 사람, 그 다음에 사건 당일날 아침에 양복에 구두를 세팅해서 입고 문을 닫고 나갔어요. 자, 요게 포인트예요. 요게 포인트. 요 정도까지 말씀드렸으면 여러분들 누군지 의심이 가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사료됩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여기까지예요. 여기서 더 자세히 나가면 어, 곤란해요. 그래서 양복을 입고 집에서 나갔다. 이게 포인트고요. 아이와도 유대관계가 있었던 사람이다. 요것도 포인트니까 여러분들 잘 짚고 넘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